한번 그 만들어 봤습니다. 올커버 찌로. 자, 일단은 어떻게 하냐면요. 그 대나무 요지 있죠. 대나무 요지. 요즘 그 가면은 대나무 요지를 가격도 크게 비싸지 않고 이렇게 가늘게 깎여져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. 요런 거를 그 위에 올커버찌에 보면은 위에 그 삼 밀리미터 케미를 끼우라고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. 요 구멍이 있는데, 예, 요 구멍에 내가 원하는 기, 깊이만큼 이렇게 잘라요. 어, 자른 다음에, 에, 길게 하면 안 되니까 조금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. 그냥 보면은 다 아는 부분이니까. 들어가는 깊이만큼을 이렇게 휴지로, 휴지를 잘라 가지고, 예, 휴지를 잘라 가지고 여기를 감습니다. 일단은 삼 밀리미터다 보니까 구경이 좀 크잖아요. 그죠? 삼 밀리미터다 보니까 구경이 조금 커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여기 맞게 넣기 위해서는 휴지를 이렇게 해갖고 요 구멍을 맞췄습니다. 맞춰 가지고 여기다가 오초 본드를 놓아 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. 예, 오초 본드를 놓으면은 미리 해놨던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됩니다. 올커버 제로 목줄지입니다. 이렇게 고정이 되면은 요 놈을 가지고 평소에도 요걸 이렇게 끊어 다니면 돼요. 한 개를 왼쪽 한 거를 보통 역시 그 낚시점에 가면 파는 곳도 있습니다. 이렇게 파는 곳도 있는데 여기에다 가지고 기본 올커버 채비에 올커버 채비에 요걸 미리 달아 놓는 거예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왜 이걸 만들어 봤냐 하면은 일단은 제가 개조해서 살짝 만들, 시중에 이런 제품을 파는 것들도 있죠. 근데 그 날이 어두워진다든가 이럴 때는 얘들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요렇게 써버리면은 요만큼만 나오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. 그러면은 이걸 눕히려고 그럽니다. 그리고 평소에 낚시를 하실 적에는 얘들은 그냥 연어놓고 그 소품통에 이런 식으로 요지를 잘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놓고 일단 낚시를 하면은 그냥 이거 아무 상관없이 낚시가 가능합니다. 찌 밑에 조수그물 밑에 이렇게 놔두면 돼요. 쓰다가 어, 고기가 수면까지 피어오른다. 목줄지를, 목줄 길이를 오십 센티미터만 줘야겠다. 어, 근데 전유동 목줄지를 쓰니까 입질이 잘 안 들어온다. 이럴 때 있잖아요. 요걸 한 개 딱 만들어 놨다가 요런 식으로, 예, 요런 식으로 쓰게 되면은 물론 제로를 하도 하나 만들어 놓고 지투도 한 개 만들어 놓는 게 좋겠죠. 요런 식으로 써버리면은 요 부위가 누워 있으니까 물의 수면에 요만큼 이렇게 나오게 돼요. 그러면은 높은 곳에서는 잘 보이지만은 보통 낮은 곳에서 이럴 때는, 그리고 고정, 고정 목줄지를 쓸 때 입질이 더 확연하게 잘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, 그때를 쓰려고 이렇게 한번 개조를 해봤습니다. 일반 목줄지에 아, 이렇게 개조를 했습니다. 그럼 이렇게 해도 돼요. 이렇게 그냥 사용하셔도 되다가 그냥 요, 요렇게도 한번 해보고 두 가지를 쓸 수 있게끔 해봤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어, 목줄지로, 올커버 목줄지로 누워서 고정목